재정 관리를 잘하려면 단순히 돈을 아끼자보다 더 체계적인 원칙이 필요합니다. 핵심 원칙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1. 수입보다 적게 쓰기 지출 통제. 재정의 기초는 항상 흑자 구조를 만드는 것. 필수 지출 주거식 비교 통과, 선택 지출 여가 취미를 구분. 50-30-20 법칙 예시. 50% 필수 지출, 30% 자유 지출, 20% 저축 투자. 2. 비상자금 확보. 예상치 못한 지출 질병, 실직, 수리 등에 대비. 권장 생활비 36개월치를 현금성 자산 예금 MMF에 보관. 3. 빚은 최소화, 고금리 부채 우선 상환. 신용카드 리볼빙 현금 서비스 고금리 대출은 재정 악화의 주범. 금리 높은 부채부터 조기 상환. 부채는 소득 창출 또는 필수 불가피 목적 외에는 지양. 4. 목표 기반 자산관리. 단기 1년 이내, 중기 15년, 장기 5년 이상 목표를 세우고 각각 다른 방식으로 관리. 단기 안전성 예금 적금, 중기 안정수익 채권형 펀드 혼합형 ETF, 장기 성장 주식지수 ETF 부동산. 5. 투자는 분산 장기 꾸준히. 시장 타이밍보다 시간을 오래 두는 것이 수익률에 더 큰 영향. 한 종목이나 자산군의 몰빵 금지. 정기적 투자에 매월 적립식 투자로 변동성 완화. 6. 현금 흐름 기록 점검. 매월 수입 지출 내역을 기록해 습관화. 정기적으로 예산 계획과 실제 지출 비교. 필요하면 자동이체, 앱, 엑셀 등 도구 활용. 7. 보험은 보장 중심으로. 과도한 보험료 지출보다 꼭 필요한 위험질 병상의 사망에 대비. 투자성 보험보다 보장성 보험 우선. 8. 재정 목표 주기적 재조정. 소득생활 환경시장 상황이 변하면 재무계획도 수정. 최소 1년에 한 번 점검. 요약하면 흑자 구조 만들기, 비상자금 확보, 부채 관리, 목표별 투자 지속적 점검이 재정관리의 핵심 흐름입니다. 원하시면 제가 이 원칙을 간단 체크리스트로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월별, 연별로 스스로 점검하기 쉬워집니다.